여기는 충주 호수랍니다. 잠시 머리 좀 식히러 며칠간 쉬러 나왔어요. 아, 배경이 너무 아주 근사하네요. 진눈개비도 오고 날씨는 조금 춥지만 그렇지만 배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잠시 내려가지고 촬영 중이랍니다. 충주 호수. 아우, 너무 멋지네요. 세상에. 추워서 배는 안 타기로 했어요. 날씨가 좀 따뜻할 때 다음에 와서 이제 배는 타고요. 오늘 아우, 너무 멋있네. 어우, very nice. So nice. 어우, 너무너무 멋져요. 어우, good. Wonderful. 어, wonderful. 너무너무 근사해요. 어머나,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요. 오, 조금 걸어볼게요. 아름다워. 하나님 지으신 자연이 이렇게 아름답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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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Oh, very nice, so nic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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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요. 너무 멋져. 어우, beautiful, beautiful. 오, 오, beautiful, 오, beautiful, beautiful. 주여. 하나님, 이렇게 멋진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오, 건강하세요. 오미크론 때문에 지금 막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모이지도 못하고 정말 이거 빨리 끝나게 우리 함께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합시다.